간증, 실직의 감옥입니다. 저는 세상 성공을 목표로 두고 하나님마저 나의 성공을 돕는 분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아버지와 남편의 자리도 지키지 않았고 사업에 매진했으나 실패했습니다. 그러다 저는 공동체의 권면으로 한 회사의 경력직이 아닌 신입사원으로 입사한 뒤 뛰어난 업무 성과를 보여 대표의 신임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후 회사에 충성하여 8년간 아내와 주말 부부로 지내며 쉼없이 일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시기한 상사의 모함으로 퇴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뒤 이직한 직장에서도 업무 성과는 좋으나 대표와의 갈등으로 퇴사하게 되었습니다. 실직이라는 매임의 사건이 계속되자 제가 그저 도구처럼 이용당했다는 생각에 회사가 원망스럽고 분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건에 우연이 없다는 말이 기억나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 죄만 보고 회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교회에서 다른 지체의 영적 성장을 돕는 교육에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잠시 망설였지만 여태껏 내 뜻만 구하고 살았으니 이제는 돌이켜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가 내 자녀들의 보호자 역할을 해준 것처럼 저도 작게나마 다른 아이들을 섬기고자 청소년부 교사로 지원했습니다. 그러자 기복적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보던 때와 달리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품으시는 주님의 사랑이 담긴 구원의 메시지로 성경이 읽혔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욕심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의 사연에 더욱 공감이 되어 함께 말씀을 나누며 힘을 얻었습니다. 세상을 향한 욕망은 저를 실직의 감옥에 매여 원망과 분노로 살다 죽을 뻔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의 간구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감정의 종노릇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되었다 함이 없는 죄인이지만 현재 상황에 잘 매여 주께서 저를 통해 하시려는 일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큐티 말씀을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작은 적용이라도 큐티책에 쓰고 지키겠습니다. 청소년부에서 제가 맡은 고등부 학생들을 위해 아침 큐티 시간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듯이 세상을 향한 욕망은 저를 실직의 감옥에 매여 원망과 분노로 살다 죽을 뻔하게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동체의 간구, 성령의 도우심으로 감정에 이렇게 종노릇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고백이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내가 빠져나와야 하는 감옥이라고 이렇게 잡았는데요. 그 이유는 바울이 감옥에 매여 있으나 갇혀 있지 않았어요. 왜 갇혀 있지 않았냐면 그는 그리스도 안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반대로요, 자유를 얻은 것 같아도요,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이미 나라는 감옥에 갇혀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내가 머물고 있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돌아보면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는지 갇혀 있지 않은지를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2절부터 이렇게 14절 말씀을 보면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바울이 12절에 당한 일은 뭐냐면 감옥에 갇히게 된 일인 것이죠. 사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한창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이기에 이렇게 매이는 것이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 있잖아요. 우리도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게 내 생각에는 더 효율적인 것 같은데 하나님이요 때로는 막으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것이 하나님 편에서 더욱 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13절에 보니까요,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시위대가요 한 9,000명에서 10,000명 정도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울이 갇혀 있음으로써 시위대 사람들에게 또한 로마 이 고위 관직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 오히려 기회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13절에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투옥을 그리스도 안에서 갇혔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육체적으로는 바울이 감옥에 있죠. 그러나 영적으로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상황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기본적인 관점은 예수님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니 해석이 되어지는 것이겠죠. 우리도 이렇게 막 매이는 사건들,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그것이 오히려 위기라고 여겨지는 것이 기회라는 깨달음이 올 수 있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요, 이것이 저에게도 막 그런 질문들을 할 때가 있어요. 어떤 게 하나님의 뜻일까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요, 주님과의 이 친밀함에 흔들림이 없어요. 그런데 내 뜻인 경우는요, 예수님 안에 머무는 것들이 없는 경우들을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에요. 바울이 오히려 매였기 때문에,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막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일어나가지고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매여 있다고 핑계대는 나의 감옥은 어디입니까? 매여 있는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오히려 더욱 예수님 안에 거하려고 합니까? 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만이 진정한 자유임을 알아야 합니다. 15절부터 18절을 보면요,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겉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갇힌 것으로 인하여서요, 두 종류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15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투기와 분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은 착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16절은 착한 뜻으로 전하는 사람은요, 어떻게 했냐면 바로 바울이 복음을 변증하기 위해 세우심을 알고서 사랑으로 복음을 증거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바울의 몫까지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착한 뜻으로 복음을 증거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요, 투기와 분쟁으로, 여기서 이 투기는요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 영어로는 selfish ambition이라고 나와서 이기적인 야망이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기적인 야망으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어떤 모습이었냐면 17절에 내가 이렇게 이기적인 야망으로 복음을 전하면 바울이 더 괴로워지겠지 해서 순수하지 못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했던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열심히 전해서 바울이 그 감옥 생활이 더 어렵게 만들려고 했었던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이기적인 야망에 붙들린 자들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서요, 이렇게 이기적인 야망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네, 예수님을 이용해가지고 자신의 그 야망을 이루고자 하는 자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기적인 야망이라는 것을 좀 확장시켜 보면요, 청소년용 큐티인 오늘자 묵상간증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대학을 졸업할 무렵 저는 제 안에 깊이 뿌린 학벌 우상을 따라 상위 대학원 진학을 계획했습니다. 교회 청년부 공동체와 소그룹 모임에서 묵고 간다고는 했지만 지체들의 의견은 안중에 없고 사실상 제 결정을 통보하는 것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더 높은 학벌과 인정을 따라간 대학원 생활은 매일이 지옥 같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기적인 야망이라는 것은 저는 이것을 좀 확장시켜가지고 보았을 때 그것은 바로요, 내 뜻을 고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공동체에도요, 이미 내가 답을 내리고 나서 통보하는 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기적인 야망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대적들의 이런 행동들로 인하여서 사실 그 속이 보이면요, 고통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매이지 않아요. 18절에 보니까 어떤 방도든지 나는 예수님만이 증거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고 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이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섭리를 인정하잖아요. 그러면 성공과 실패에 연연하지 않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아는 자들은요, 성공 가도를 달려도 교만해지지 않아요. 반면에 실패의 상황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때에야만 이런 것들이 가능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 적이 있습니까? 나는 어떻게 구원의 일에 동참합니까? 예, 아까 청소년용 큐티인에 나온 것처럼 공동체에 묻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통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안에 이기적인 야망이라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19절, 20절을 보면요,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바울의 초점은 어디에 있냐면요, 네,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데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어려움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이것이 바로 유익하다라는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냐면 19절을 우리가 한번 보면요. 좀 주목해야 되는 단어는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구원과 성경에서 말씀하는 구원이 일치하고 있는가를 보셔야 돼요. 나의 구원은 주로 어떤 걸까요? 이런 것이 되겠죠. 감옥에 가지 않는 거, 감옥에 가도 풀려나는 거, 바울의 상황에 맞추자면 그거겠죠. 그런데 바울에게 있어서 구원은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떳떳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생각하는 구원, 바울이 생각하는 구원이 얼마나 다른가를 봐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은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것이 아니라 감옥에서 탈출하는 방법을 모색하기보다 성도들의 간구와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그 매여 있는 환경에 잘 순종하며 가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에요. 여기 19절에요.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이것이요, 어디 나온 말씀을 바울이 인용한 거냐면 욥기 13장 16절을 인용한 겁니다. 거기 욥기 13장 16절에요. 가져왔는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바울이 지금 자기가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을 욥의 상황에 비추어서 이해했다라는 것이에요. 욥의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욥의 삶에 숨겨진 죄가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남으로써 욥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얻게 되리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옴으로써 욥이 마지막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여 의롭다고 인정받기를 기대한 것처럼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것을 확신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의 상황을, 나의 환경을 말씀에 비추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요, 세상에 비추어 보기 때문에 절망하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힌 것을 이 욥기 말씀을 떠올림으로써 자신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또 20절 말씀을 보면요, 바울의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이렇게 확신에 찬 믿음이기 때문에 바울의 기대는요, 간절한 기대는요, 로마 법정에서든지 아무 일에도 부끄럼 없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과 같이 담대하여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고 하는데 원어로 보니까요, 몸이 아니라 삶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바울의 모든 삶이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는 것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것을, 삶 전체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기만을 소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가 생각하는 구원은 무엇입니까? 나의 상황과 삶을 말씀에 비추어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비추어 보고 있습니까? 바울이 그 욥기 말씀에 자신의 상황을 비추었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야 합니다. 21절에요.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걸 원어로 보면요, 왜냐하면 사는 것이 곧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바울의 삶 자체가 예수님이었습니다. 바울 안에 예수님께서 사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모든 삶을요, 예수님과 연결시켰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것이죠. 죽든지 살든지 바울의 인생에는요, 예수님께서만 존귀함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나에게 일어난 죽을 것 같은 사건은 무엇입니까? 그것으로 내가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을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시기를 바랍니까? 내가 존귀 여김을 받기를 바랍니까? 예수님을 높이고자 내가 내려놓아야 할 욕심은 무엇입니까? 네, 22절부터 26절까지를 보면요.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것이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이요, 자기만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죽어서 예수님하고 함께 있는 게 더 좋을 거라고 고백을 해요. 차라리 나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거 나를 생각하면 그게 더 유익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바울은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아요. 그래서 24절에 보니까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게, 이 땅에 있는 게 너희를 위하여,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유익하기 때문에 나는 이 편을 선택하겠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바울의 이 삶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바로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데 빌립보 교인들의 영적 성장과 영적 성장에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바울의 모습이 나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 뒤에 본문에서도 나와 있듯이요, 바울은 언제나 한쪽 눈은 천국을 향해 있고 다른 쪽 눈은 주를 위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삶에 주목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의 안락함과 편안함을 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겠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바울이 감옥에 갇혔잖아요. 이 원래 빌립보에 처음 갔을 때, 감옥에 갇혔을 때, 그때 바울과 실라가 정말 기도하고 찬양했을 때 옥문이 열리잖아요. 그럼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와, 이거 내가 기도해가지고 찬양해서 옥문이 열렸네, 당장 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요, 바울은 우리와 다른 점이 뭐냐면 거기서 한 가지를 더 봐요. 뭘 보냐면 이렇게 열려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라고 해서 가만히 있잖아요. 그래서 간수장에게 복음을 전해서 결국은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22절부터 26절에 바울의 이 모습을 통하여서 바울은 자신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기뻐하신 일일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길인가? 그런 고민을 가지고 살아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고린도 후서 같은 데 보면요, 바울이요 3층천까지도 보고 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천국 가기를 소망했겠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만을 생각하는 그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요즘 나는 무엇으로 기뻐합니까?
날마다 최선을 다해 살며 죽음을 준비함으로 알게 된 나의 구체적인 사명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요. 예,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요, 매여 있어 보여지는 상황과 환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매인 상황과 환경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 안으로 나아가라는 뜻임을 기억함으로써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자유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함으로 오늘도 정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